오직 예수 그분만 내.
정시기도 시간입니다. 언약 잡은 하나님의 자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어디로 가든지 승리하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복음 속에서 새 힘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삼 절 말씀입니다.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아멘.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로, 좋은 일꾼으로 부르셨습니다. 우리가 원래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고 하나님과 함께 사는 에덴의 모든 축복을 다 주셨지요. 하나님 안에 살 때는 참 행복과 참 목적과 참 하나님 안에서의 은혜 가운데 살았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어느 날 하나님을 떠나게 됐습니다. 사단의 유혹을 받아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나게 되고, 그때부터 인간에게는 두려움이 찾아오고 모든 문제가 찾아오게 되어 있, 되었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문제가 찾아오고 또 정신적인 문제가 찾아오고 또 우상 집안의 문제가 찾아오고 후대 문제까지 또 지옥 배경을 가지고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처음부터 정말 복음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 복음의 내용이 바로 메시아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다 해결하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고 그분이 부활하셔서 성령으로 오셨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순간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 자녀되는 권세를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이 이제는 예수님 안에 있고 오늘도 복음 안에 있고 그리스도 안에 오늘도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보혜사 성령이 우리 안에 영원토록 함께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이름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받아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이름 부를 때마다 가는 곳마다 어둠과 흑암과 사단의 권세가 결박되어지고, 여러분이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마다 하늘 군대가 동원되어지고 천국 보좌의 축복을 오늘도 누리고 우리가 위로부터 내리는 영적인 힘을 얻으면, 우리가 오직 성령 충만 받으면 땅끝까지 복음 전하는 증인으로 부른 줄 믿습니다. 오늘 디모데후서 이 장 삼 절에 보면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정말 우리를 창세전에 부르셔서 우리를 구원하셨고 자녀 삼아 주시고 이제 모든 사람 살리는 제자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 삼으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복음의 말씀 듣고 또 우리가 훈련받고 그리고 또 말씀 훈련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그리스도의 참 제자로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예수의 좋은 일꾼으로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우리가 남은 생에 우리의 할 일이 뭡니까? 이 오직 복음을 다른 사람에게 전하는 전도자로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영혼을 살리는 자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세계복음화의 전도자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이 일 때문에 모든 일을 할 때 여러분의 모든 삶을 하나님 책임지시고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정말 우리의 남은 생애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 복음을 자랑하고 그리고 정말 현장에 복음받을 영혼에게 정말 이 복음을 전하고 생명 살리는 그리스도의 예수의 일꾼, 복음 전하는 일꾼, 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것도 감사한데 그리스도의 예수의 좋은 일꾼으로 많은 영혼 살리는 자로 우리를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인간이 하나님 떠나 죄 가운데 사단에게 종노릇하고 영적으로 고통받는 자들에게 그 정말 이 복음을 전하는 일이 가장 가치 있는 일인 줄 믿습니다. 아버지, 우리의 삶의 목적이 이 복음 전하는, 생명 살리는, 영혼 구원하는 일에 온전히 평생 쓰임받는 그리스도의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가는 곳마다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세워지는 정말 아버지 하나님이여 증인으로 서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 되게 하시고 이 일 때문에 저들에게 영력과 지력과 체력과 경제력과 인력을 붙여 주옵시고 오직 복음 안에서 오늘도 승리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 안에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 그리스도 능력이, 내 안에 성령의 역사가 임하길 기도합니다. 내 안에 보좌의 능력이, 내 안에 시공간의 초월이, 내 안에 이삼칠 살리는 빛이 임하길 기도합니다. 내 안에 전도자를 돕고 내 안에 후대를 세우며 내 안에 현장에 증거가 임하길 기도합니다. 내 안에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 그리스도 능력이, 내 안에 성령의 역사가 임하길 기도합니다. 내 안에 보좌의 능력이, 내 안에 시공간의 초월이, 내 안에 이삼칠 살리는 빛이 임하길 기도합니다. 내 안에 전도자를 돕고 내 후대를 세우며 내 안에 현장에 증거가 임하길 기도합니다. 내 안에 전도자를 돕고 내 안에 후대를 세우며 내 안에 현장에 증거가 임하길 기도합니다. 내 안에 전도자를 돕고 내 안에 후대를 세우며 내 안에 현장에 증거가 임하길 기도합니다. 내 안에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 그리스도 능력이 내 안에 성령의 역사가 임하길 기도합니다.